하이요. 오늘은 어떤 뻘짓을 할 거냐면요. 전에 게임을 하다가 많은 곰발을 보고 생각이 났는데 곰발이 모여서 실룩거리는 게 좀 귀엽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한번 곰발을 가지고 놀아보겠습니다. 일단 다른 좀비를 치워주겠습니다. 이제 곰돌이들을 한 번에 잡아서 발파티를 열어보겠습니다. 자리는 여기가 좋겠군. 빨리 와 곰돌아. 이제 한 번에 잡아보겠습니다.
뭐, 뭐였지?
이래서 머리가 나쁘면 몸이 고생한다는데 다시 간다. 이래서 머리가 나... 하, 하, 다시 왔어요. 또 실수하면 재미도 없고 감동도 없... 아, 드디어 했다. 곰머리가 돌아다니는 잔인한 장면이 나오니 눈 감으세요. 제가 크리티컬로 해치웠습니다. 으, 징그러. 아니 잠깐. 아쉬우실까봐 다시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됩니다.